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일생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생이 되어야 합니다. 이 찬양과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우리가 왜 하나님의 가운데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결국 우리는 첫째도 하나님의 은혜요, 둘째도 하나님의 은혜요, 마지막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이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찬양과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원망과 불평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마귀의 도구입니다. 마귀의 도구. 마귀는 자꾸 불평하게 합니다. 원망하게 합니다. 싸우게 합니다. 미워하게 합니다. 다투게 합니다. 모든 어둠의 세력은 다 마귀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이유를 막론하고 자꾸 남과 싸우고 화를 내고 욕하고 하는 것은 내 뒤에서 어둠 세력이 나를 충동하는 겁니다. 충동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남을 모함하고 싸우고 물고 뜯고 하는 것은 마귀에게 속고 있는 겁니다. 무속인에 가서 사주팔자 보고 점치고 하는 것도 다 마귀 역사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러한 흑암의 세력을 이기느냐? 찬양과 감사로, 기도로, 말씀으로, 성령 충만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주님의 종들아 찬양하라. 1절 말씀에 할렐루야, 야훼의 이름을 찬송하라, 야훼의 종들아 찬송하라. 이 원문을 보니까 이게 말씀이 주님을 찬양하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주님의 종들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한 절에 주님을 찬양하는 말씀이 세 번이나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이 세 차례나 강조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모든 정신을 집중해서 우리의 모든 노력을 기울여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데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찬양과 감사하는 사람은 믿음이 자랍니다. 하나님의 복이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찬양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삶에 늘 문제와 어려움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는 사인인데, 그래도 정신 못 차리고 자꾸 자꾸 어둠의 세계에 끌려다니다 보니까 되는 일이 없고 온갖 문제가 생겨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찬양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면 우리는 모든 문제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의 미움을 받아서 한 15년 정도를 도망을 다닙니다. 그런데 그 고난 속에서도 다윗은 늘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 역사에 남는 위대한 왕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다윗은 찬양하는 왕이었습니다. 스스로 찬양을 부르고 또 많은 찬양 시편을 짓고 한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세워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신 것이고 다윗왕의 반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찬양은 우리들의 삶의 기본이고 본분이고 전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하게 찬양을 받으실 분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1절입니다. 야훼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께 돌릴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인간이 가로채면 안 됩니다. 우리가 평생 싸워야 되는 것이 내가라고 하는 이 나 자신의 문제입니다. 내가. 우리 교회는 다 은혜로 가기 때문에 그런 큰 문제가 없지만은 장로교회에서는 매년 장로님들 피택을 할 때 꼭 떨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투표를 하는데 성도들이 다 이분을 장로님을 세워주세요 하고 찍어주면 좋은데 과반수가 못 나오는 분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때 아, 내가 아직 부족하구나 하고 더 겸손히 열심히 교회를 섬기면 그 다음에 아니면 그것도 다음에 추천이 돼서 피택에 통과가 되는데 많은 분들이 떨어지면 내가 얼마나 이 교회에서 충성했는데 날 떨어뜨려. 그래가지고 교회를 떠난단 말이죠. 아니, 정말 충성되게 그 교회에서 일을 했으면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자리를 떠나요. 뭐냐? 내가가 있어요. 내가, 내가, 내가. 자리가 뭐라고? 내가 섬기면 잘했는데 나를 인정하지 않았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버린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예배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내가 예배 자리가 멀어지면 벌써 내가 시험에 들은 거예요. 예배 자리가 멀어지면 찬양의 자리가 멀어지고 기도의 자리가 멀어지고 감사의 자리가 멀어지고 말씀이 멀어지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가라는 것을 왜 없애야 되느냐? 우리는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종이라는 건 뭐냐? 노예, 노예, 노예. 종, 노예. 그것은 종은 주인의 소유입니다. 주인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장합니다. 주인을 잘 만나면 그 종은 복받은 종이 되고, 주인을 잘 만나면 그 종은 아주 고통당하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인을 잘 만났습니다. 우리 온세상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의 종으로 순종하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종은 오로지 주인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지 다른 것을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으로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종으로서 주님 앞에 요구되어지는 것은 충성과 헌신입니다. 여러분 다 주님의 종들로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섬기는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데 그 복이 여러분에서 그치지 않고 자손 대대에 이르게 해주신다. 할렐루야. 교회를 잘 섬기는 분들은 자손 대대 복을 받아요. 그러나 문제를 일으키고 그냥 교회를 어렵게 한 분들은 되는 일이 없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임해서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분들은 정신 바짝 차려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일을 절대로 소홀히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찬양하는 대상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2절 3절에 성경은 말씀합니다. 야훼의 집 우리 야훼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야훼를 찬송하라. 야훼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모든 예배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후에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좋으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예배 시간의 은혜를 마음속에 품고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함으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마음판에 다시 새기고 성전을 떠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에 들어올 때도 주님의 은혜요, 나갈 때도 주님의 은혜인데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해야 될 것은 우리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4절에 야훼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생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감사와 찬양이 되어야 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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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불려지는 찬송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지은 존 뉴턴은 어릴 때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 배를 타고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 사람 붙잡아다가 노예로 파는 노예 무역상 그 선장의 아들이었는데, 어머니가 어릴 때 자기를 위해서 늘 기도해 줬던 그 기도가 어느 날 배가 풍랑을 만났을 때 그의 마음에 다시금 깨달음이 온 것입니다. 책이 툭 떨어졌는데 토마스 아켐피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보면서, 아, 내가 주님께 돌아가야 되겠다. 눈물로 회개하고 돌아와서 노예들 다 풀어주고 노예선을 팔고 그 다음 신학교 가서 목사가 되고, 그리고 자기 일생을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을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그를 써서 찬송이 되니까 오늘 전 세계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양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를 깨달으니까 한평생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그걸 깨닫지 못했을 때는 죄짓고 불의하고 방탕한 삶을 살았지만은 예수 믿고 난 다음 우리의 일생은 감사와 찬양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불평하고 원망하면 예수 잘못 믿는 겁니다. 기도하는 분들이 감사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찬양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 41장 8절 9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택하셨습니다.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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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미국이 좀 문제가 좀 있긴 있어요. 미국이 하나님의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나라인데 복받은 것을 온 세계에 나누라고 세웠는데 지금 우리 미국부터 먼저 챙기겠다 그러니까 조금 문제가 있긴 있지만 그래도 미국을 붙들어준 힘이 뭐냐? 기독교 신앙이고, 기독교 신앙의 그 기본이 뭐냐? 감사합니다. 감사. 미국 어디를 가든지 제일 많이 듣는 말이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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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감사를 입에 달고 살아요, 그 사람들은요. 어디를 가든지 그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지 안 믿는 사람이든지 입에서 감사가 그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감사를 받으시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고 나서 우리의 입에 감사를 달고 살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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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바꿔야 됩니다. 한평생 내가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리라. 이제 곧 다음 달 셋째 주면 추수감사 주일이 다가오는데 넘치는 감사로 나가야지. 넘치는 감사로. 너무나 감사가 부족했어요. 우리가 내게 주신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바라보지 않고 없는 것만 바라보고 내게 주신 그 은혜, 그 하나님의 베풀으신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실패했던 기억, 누가 나를 욕하고 비난했던 기억, 이런 게 붙잡혀가지고 감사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고 하면 오늘 이 시간부터 철저히 회개하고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가 감사할 것은, 찬양할 것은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5절에 오늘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내가 알거니와 야훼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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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받는 비결은 다른 게 아닙니다. 감사하고 찬양하고 긍정적으로 살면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열어놓으십니다. 그냥 복을 쏟아 부어주십니다. 왜 복을 못 받느냐? 불평하고 원망하고 남 비난하고 남 탓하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아니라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내 탓이지 왜 남 탓입니까?
늘 남 얘기를 하는 분이 있어요. 아, 이거 누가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됐습니다. 그 말하기 전에 모든 것이 다 제 탓입니다 하면 그냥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요즘 국정감사하는데 밤낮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그리고 밤낮 물고 뜯는 것이 국정감사의 내용입니다. 국민들이 다 정치 실망을 했어요. 국정감사에서 참 일 잘했다 박수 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삿대질하고 욕하고, 저분들이 우리가 뽑은 국민의 대표가 맞나? 우리 눈을 의심할 정도로 그들이 부끄러운 행동을 TV 생중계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감사하고 찬양하고 참 당신 훌륭합니다. 당신 좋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인정해 칭찬해주고 그래야 서로가 잘 되는 것이지. 이렇게 물어뜯고 저렇게 물어뜯고 없는 거 있는 거 다 만들라고 남았다 그래 끌어내리려고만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고 좀 부족한 거 있으면 좀 감싸주고 허물 있으면 덮어주고 해서 서로 서로가 용기를 북돋아주고 세워야지. 부정적인 생각으로 무너뜨리면 같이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후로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바뀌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남을 치료하고 살리고 용서하고 회복시켜 나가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